지금 보시는 자료는 최근 의정부와 양주를 통틀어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의 소유권 이전 현황입니다. 84타입 분양가가 4억 5천만 원이었던 이 아파트는 상승장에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고 입주권이 9억 7천만 원까지 거래되면서 분양가 대비 5억 이상 상승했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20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는데요. 부동산 상승기에 의정부와 양주부동산은 신도시 개발과 GTX 개통 등 대형 호재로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저렴한 분양가와 호재로 많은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경기 북부에서 가격 상승폭이 가장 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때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상승기 가격에 비해서 30%에서 40%까지 빠진 곳도 있습니다. 대체 어떤 상황일까요? 많은 분들이 투자했던 의정부와 양주 부동산, 특히 양주 옥정과 의정부역 인근에서는 분양가에서 5억 이상 오른 곳들도 있었습니다. 최근 이 지역들에서 하락 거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투자했던 분들이 손해를 보면서 매물을 내놓고 있지만 그마저도 거래가 잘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의정부와 양주 아파트 최고가 계약 사례를 보면 외부 투자자들 비율이 현지 실수요자들 못지않게 높습니다. 상승장일 때 거래량과 가격 상승폭만 봐도 이 지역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신도시 택지개발 사업과 GTX, 7호선 지하철 연장 등 대형 호재들로 기대감이 높아졌던 곳이기 때문에 투자처로 각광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같이 부동산 투자 심리가 위축됐을 때는 호재가 많은 의정부와 양주라고 하더라도 실수요자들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됩니다. 이 지역들은 상승기 때 올랐던 가격에 이걸 살만한 현지 수요가 많이 부족한 곳이긴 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대출 규제가 강화된 시점에는 더욱 어려운 상황입니다. 의정부와 양주 부동산에 대한 유튜브 영상만 봐도 의정부가 저 가격이라는 게 말이 안 된다. 지금도 너무 비싸다. 양주 옥정은 신도시라는 이유로 너무 비싸다. 분양가까지 빠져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의정부와 양주 아파트의 가격은 얼마가 적당한 걸까요? 오늘은 이 지역들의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정확하게 살펴보고 현재 아파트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더 떨어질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지역의 적정 가격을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도 그 중에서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방법을 활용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현재 의정부 민락과 양주 옥정에서 가성비 좋은 급매물을 담아왔습니다. 이 지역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지역에서 가장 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가 현재 얼마까지 떨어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짧게 두 곳만 살펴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단지는 양주 옥정 신도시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옥정 더 퍼스트입니다. 2019년식 1566세대의 최고 25층입니다. 옥정 신도시 중심부 인근에 위치한 아파트로 신도시의 중심 상권과 옥정 호수공원도 가깝습니다. 인근의 7호선 연장역 개통을 앞두고 있어서 기대감이 높고 그만큼 수요도 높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전용 84타입 매물이 21년 최고가 6억 2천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4억 1,500만 원 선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33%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84타입 분양가는 2억 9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일 때 분양가 대비 3억 이상 상승했는데 최근 최고가 대비 2억 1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거래 내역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집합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21년 10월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나옵니다. 이편한 세상 옥정 더 퍼스트 1509동 2103호입니다. 전용 84타입 기준 매매가 6억 2천만 원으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에 거래됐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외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는데요. 그럼 현재 시세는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8층 매물이 4억 1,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근 거래 매물이 1층이나 저층이 아닌데도 고점 대비 2억 1천만 원이나 하락했습니다. 정말 이 정도로 하락한 걸까요? 앞서 6억 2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과 최근 4억 1,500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인데 각각 21층과 8층으로 층수가 좀 차이 납니다. 최근 거래된 이력들을 살펴보면 동일 타입 15층 매물이 4억 2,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 매물인 21층보다 낮긴 하지만 현재 중층 매물이 최고가 6억 2천만 원 대비 2억 이상 하락한 상황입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외지인이 투자했는데 고점 대비 너무 많이 하락해서 매수 가격까지 회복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탑석 센트럴자이입니다. 앞서 살펴본 양주 옥정 매물보다 하락폭이 큰 아파트입니다. 2021년식 2571세대로 대단지에다가 단지 바로 인근에 탑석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7호선 탑석역 개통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그리고 단지 앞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료를 보시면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나옵니다. 탑석 센트럴자이 1109동 2304호입니다. 84타입 기준 매매가 9억 7천만 원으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에 거래됐습니다. 이분도 역시 상승장 끝물에 매수하셨는데요. 소유자 현황을 보면 서울에 거주하는 20대 투자자가 매수했습니다. 그럼 현재 시세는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승기 때 최고가 9억 7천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30층 매물이 6억 9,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된 매물보다 더 고층 매물인데도 최고가 대비 무려 3억가량 하락했습니다. 거래 내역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최고가 9억 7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의 84C타입 매물입니다. 그리고 최근 6억 9,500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84A타입 매물입니다. 이 가격이 적정 가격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KB부동산 평균가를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이 아파트는 같은 84 타입이어도 타입별로 금액 차이가 꽤 나는데요. 84A 타입의 하위 평균가는 6억 5,500만 원, 일반 평균가는 6억 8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84C 타입의 하위 평균가는 7억 4천만 원, 일반 평균가는 7억 6천만 원입니다. C타입이 A타입에 비해서 8천만 원 정도 비싼 건 맞습니다. 현재 시세는 어떤 상황일까요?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C타입 매물의 호가 시세는 고층 매물이 7억 9천만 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거래됐던 A타입 매물의 호가 시세는 고층 기준 7억 2천만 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C타입 매물 시세가 비싸긴 하지만 최고가 대비 2억가량 저렴하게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의정부와 양주 아파트로 분위기를 먼저 정리해보면 현재 이 지역에 투자하신 분들 중 급한 분들은 적당한 가격이라도 처분하기 위해서 낮은 가격에 내놓고 있고 조금이라도 최고가에 가깝게 팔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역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의 분위기를 살펴보셨으면 이 아파트들의 현재 시세가 적당한지를 판단해 보셔야 되는데요. 이때는 신축 아파트의 분위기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기존에 지어진 아파트들보다 새로 짓는 아파트라면 더 좋겠죠. 그래서 당연히 구축 아파트보다 찾는 사람들도 더 많습니다. 이 신축 아파트의 시세를 파악해 보시면 앞으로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떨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지역의 신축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청약 당시 평균 경쟁률 3대1, 84타입 최고 경쟁률 6대1을 넘었던 의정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84타입 기준 분양가가 6억 2천만 원이었고 지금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25년 입주 예정인 이 아파트는 20평대와 30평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59 타입의 경우 분양가는 4억 4천만 원 선이었습니다. 현재 매물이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에 나오고 있는데요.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서 마이너스 1천만 원에서 1,500만 원까지 하락한 상황입니다. 또 다른 의정부의 분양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청약 당시 평균 경쟁률 3대1, 84타입 최고 경쟁률 14대1을 넘었던 의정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84타입 기준 분양가가 7억 3천만 원이었는데도 경쟁이 치열했는데요. 지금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27년 10월 입주 예정인 이 아파트는 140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이 중 84타입 저층 매물의 경우 분양가가 6억 8천만 원 선이었습니다. 현재 분양가보다 높은 가격의 매물로 나오고 있는데요. 신축 프리미엄이 붙어서 분양가에서 5천만 원에서 7천만 원까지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입주가 많이 남았기도 하고 GTX 의정부역 개통에 대한 기대감 때문인지 앞서 살펴본 분양 아파트와는 다르게 분양가보다 높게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 아파트의 시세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음 확인하셔야 되는 건 지역 전체의 미분양 매물 현황인데요. 의정부와 양주의 상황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의정부의 미분양 매물 현황은 2023년 이후 급격히 상승했다가 이내 소진됐고 현재 500여 세대의 미분양 매물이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양주시의 미분양 매물 현황을 보면 2022년 이후 미분양 매물이 쌓이기 시작했고 현재도 꽤 많은 매물이 쌓여있는 상황인데요. 이 다음 체크하셔야 되는 건 공급 물량입니다. 의정부에서는 2020년부터 23년까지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24년부터 신축 아파트 공급이 적정 수준을 유지했고 앞으로도 몇 년간 적정 수준을 유지할 예정입니다. 양주의 상황도 비슷한데요. 양주시에는 2022년부터 24년까지 수요에 비해서 공급량이 많았습니다. 다만 향후 몇 년간 수요에 비해서 적은 매물이 공급될 예정인데요. 이렇게 되면 현재 쌓여있는 미분양 매물이 빠르게 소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양주와 의정부의 전세와 매매가격 지수입니다.
두 지역의 매매 지수를 보면 하락을 멈추고 24년 초부터 꾸준히 보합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세가격 지수도 23년 6월을 기점으로 계속적인 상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세지수 상승폭이 높아지면서 전세와 매매가격 차이가 좁혀지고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의정부와 양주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전세가격이 받쳐주는 신축 아파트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정부와 양주는 경기 북부를 대표하는 도시로 신도시 개발과 철도 개통 호재로 많이 주목받았습니다. 그만큼 상승장에서 상승폭도 컸고 많은 분들이 투자했던 곳인데요. 상승폭이 컸던 만큼 하락장에서 그만큼 가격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일부 신축 단지들이 가격을 회복하면서 어느 정도 상승 분위기를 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지역 중에서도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받쳐주면서 매매 가격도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전세 대출 규제, 갭투자 대출 규제 등 여러가지 대출 규제가 시행되면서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전세입자가 이미 살고 있는 집을 갭으로 투자하거나 대출 한도에 막혀서 제한이 걸렸던 연말이 지나고 나서 투자하거나 이런 여러가지 방법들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특히 의정부역 인근 양주 옥정 신도시의 아파트들은 전세가격 상승폭도 크고 매매도 거래량이 높아지면서 급매물 소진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최근 실거래 가격보다 호가가 높아지고 있는 단지들도 일부 보이는데요. 이런 곳들은 빠른 시일 내에 매매 가격을 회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의정부와 양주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밀락 엘레트와 양주 옥정 유림 노르웨이 숲인데요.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밀락 엘레트 51타입의 최근 하위 평균가가 2억 7,250만 원인데 저층 매물이 2억 5천만 원, 중층 매물이 2억 7천만 원에 나와 있고 양주 옥정 유림 노르웨이 숲의 84타입 최근 하위 평균가는 3억 8,500만 원인데 14층, 17층 매물이 3억 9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보통 KB부동산 하위 평균가는 1층이나 저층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층 이상의 호가 시세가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하게 나와 있다면 일단은 시세보다 저렴하다고 판단하셔도 됩니다. 이런 매물들 중에서 금액 조율이 어느 정도 가능하고 시세에 맞게 전세를 끼고 매수할 수 있다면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평소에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던 아파트의 매매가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전세 가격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난다면 당연히 매매를 고민하게 되실 텐데요. 현재 좋은 금액대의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는 의정부와 양주 부동산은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항상 관심 있는 단지의 전세와 매매 시세를 잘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의정부와 양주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궁금한 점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